제가 앞으로 10년 안에
음.
능가할 것이다.
<gasps> 음.
그거를 제가 뒤져봤어요.
어.
비상장 주식을 살 수 있느냐?
어.
우리나라에서 살 수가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직은 살 수 없고, 상장한다면
음. 음. 전기차, 테슬라 말씀해 주셨고 또 혹시 있으실까요?
지금 또 있는 게 이제 우주여행 관련주.
우주.
예, 우주여행 관련주.
<gasps> 우주는 조금 멀리 느껴지지 않나요?
아니, 작년에 블루오리진의 그 창업주도 우주여행을 하고 버진 갤럭틱 홀딩스의 그 사람도 우주여행을 했잖아요.
아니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우주여행이 본격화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아직은 이제 내년부터 상업여행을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상업여행을 하다가 그게 일반화가 된다면, 가격이 좀 다운된다면, 2030년 이상이 된다면 아마 우주 신혼여행이나 우리 여행을, 여름 휴가를 우주 정거장으로 가거나 달로 갈 가능성이 많아요.
음. 음. 우주에서. 음.
이게 어디 나오냐면 1968년에 스탠리 큐브릭의 2001 오디세이라는 영화에 우주 정거장 우주 호텔이 나오고 달나라 기지가 나와.
음. 어. 어.
거기 나와요. 그 영화에 태블릿 PC가 나오는 거 아세요?
아, 그래요?
스티브 잡스가 만든 그 태블릿 PC가 그 영화에 2001 오디세이 그 영화에 보면 요만한 태블릿 PC가 똑같아.
와. 와.
그거 갖고 지구랑 통화하는 거 나와요. 화면 보고.
야.
그 스티브 잡스의 창작품이 아니고 거기서 힌트를 보고 그렇게 했다는 거지.
음. 아.
그래서 이제 스탠리 큐브릭이 이제 천재 감독이라고 하는 거고, 그다음에 SF 영화의 효시라고 하는 거죠.
음.
그 영화가. 뭐 그것처럼 앞으로 당장 2030년까지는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게 2040년 정도 이렇게 되면 우주여행은 뭐 일반화 될 것 같고요.
음.
당연히 휴가를 우주 정거장으로 갈 것 같습니다.
아.
달나라로 가고. 그렇게 되면 우주여행 관련주들로 관심을 가지면, 지금부터 근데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는. 사 모으는 거죠.
음. 조금씩 조금씩.
예. 블루 오리진 여행은 우주선에 타서 로켓을 발사를 해서 무중력 체험을 한 3, 4분 하고 낙하산 타고 내려와요.
음. 음. 네, 내려오는 거죠. 어.
시작부터 끝까지 한 10분쯤 걸려.
음. 근데 3억인가 막 그러던데요.
네. 근데 버진 갤럭틱은 그 우주 정거장에서 모선에다가 로켓을 붙여.
<laughs> 네. 음. 음.
그 모선이 지상 11km까지 올라가.
어. 음.
거기서 로켓을 쏴요.
음.
로켓을 쏴서 그 셔틀이 무중력 가서 체험을 한 5분 정도 하고 걔가 타고 내려와서 우주 정거장까지 착륙을 하는 거야.
음. 음.
얘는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려요.
음.
그럼 어느 걸로 여행하고 싶으세요?
버진 갤럭틱이요.
그러니까.
<laughs>
근데 버진 갤럭틱이 지금은 이제 공급망 문제 때문에 민간 우주여행을 원래 올 4분기 한다 그랬거든요.
음. 네.
그러다 공급망 문제 때문에 내년 1분기 한다 그러다가 다시 또 내년 2분기 한다고 미뤄졌어요.
네.
그래서 지금 완전히 막 바닥이야.
음. 그러니까 지금 뭐 마이너스 90%, 80%막 이런.
그거 급등할 때 샀으니까.
그러니까 최고점에서.
근데 어쨌든 그 지금 막 굉장히 바닥인데 요걸 조금씩 사 모으면 좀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음. 어.
이거는 이제 큰 금액보다는 좀 작은 금액으로 사 모으면.
음. 상장은 안 됐지만 스페이스X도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뒤져봤어요.
음. 어.
스페이스X 비상장 주식을 살 수 있느냐?
어.
우리나라에서 살 수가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직은 살 수 없고, 상장한다면 이제 막 저런 얘기도 있어요.
음. 음.
테슬라 주주들한테 권리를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살 수 있는 뭐 <laughs> 이런 것도 있고 한데, 스페이스X 이제 상장하면 역시 당연히 그 종목 사야 되겠죠.
음. 음. 음.
우주여행 일반화 될 거니까.
아, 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제 현금 여유가 있다고 하면 한국 주식에서는 지금 이제 외국인 수급 요런 문제, 환율 수급이 있으니까 중소형주 위주로 예, 투자를 한다고 하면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유리할 것 같고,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그냥 길게 보고 2030년 뭐 더 멀리는 40년 이렇게 보고 아까 말씀하신 전기차, 대장주, 뭐 우주산업 이런 쪽을 한번 모아가 본다.
트레이딩 위주로. 예, 예. 네.
그리고 미국 주식은 뭐 환율에 상관없이 개의치 말고 사 모은다.
그 사모아, 예, 그렇죠. 장기 투자로.
장기 투자로.
미국 주식 중에 하나 재밌는 거 하나 더 있는데요.
네.
예전에 2013년에 그 영화 엔더스 게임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음. 네. 어.
해리슨 포드가 주연이야.
네, 맞아요.
엔더스 게임이 어떤 내용이냐면 과거에 인디펜던스 데이 그때 외국인 침략으로 지구의 모든 전략들이 외계인들이 다 안다는 거야.
네. 음. 어.
근데 외계인들 다시 쳐들어오면 우리가 아는 모든 전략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방식으로 해서는 외계인과 우주 전쟁을 치러서 이길 수 없다는 것이.
음. 이길 수가 없는 거지. 음.
그래서 어린 소년 소녀들을 모아.
음.
그래가지고 드론 훈련을 시켜요. 드론 공격하는 거. 그 우주 모선이 막 드론으로 무인기로 해가지고 하는 건데, 이제 마지막에 오늘 총 연습 날이야 뭐 이래.
음. 음.
그래서 오늘 총 연습 날입니다 뭐 이래가지고 그 실제로 막 시뮬레이션 막 그 전투를 치러요. 그래서 이겼어.
네.
근데 그게 실전이었던 거야. 뭐 그런 반전이 있는 재밌는 영화가 있었어요.
오. 오, 네.
엔더스 게임이라고.
봐야겠네요.
이 영화 정말 특이하고 기발하고 재밌었어요.
<laughs> 음.
2005년에 개봉된 스텔스라는 영화가 있어요.
음.
그때는 이제
영화를 많이 보시나 봐요.
저 영화 많이 봅니다.
아, 거기서 뭔가 영감을 얻으시는 거예요?
많이 왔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스텔스라는 영화가 있는데 거기에 정말 인공지능 전투 로봇이 나와요.
아. 네.
보통 사람들이 다 전투기 몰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번에 탑건 보신 것처럼.
너무 재밌었어요, 사건.
근데 지금 무인기로 바뀐다고 거기서 나오잖아요.
아, 맞아요.
첫 장면에.
예.
그것처럼 스텔스라는 영화에서는 얘가 완전 인공지능을 갖고 혼자 공중전도 하고 폭격도 하고 막 그래.
음. 음.
찾아가고요.
음.
근데 그 영화도 있었고 그랬는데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 그 일론 머스크도 그 말을 했어요.
음.
더 이상 그 사람이 조종하는 전투기는 없어질 것이다. 다 드론으로만 전투를 할 거라는 거죠.
음.
탑건 영화를 보고 공군 출신의 기장들한테 인터뷰한 유튜브 영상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인간이 견딜 수 있는 가속도의 그게 G10, 거기 G9 이게 한계라고 합니다.
속도. 음. 음. 예. 어.
그 미사일을 따돌리지 못하는 이유가 미사일은 그게 느끼는 게 없으니까 훨씬 많은 각도로 급커브나 이렇게 급회전 이런 선회가 가능해서 미사일을 전투기가 피할 수 없다는 거죠.
음. 음. 아, 그렇구나. 음.
그런데 스텔스기가 되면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 인간이 모는 전투기하고 성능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거죠.
네. 미사일 안 맞을 수 있는 거네요.
그래서 실제로 크라토스 Defense and Security Solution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크라토스라고 네이버 치면 나와요.
어, 네.
거기에 나오면 거기에 이제 무인 전투기 발키리가 나와요.
어, 발키리.
예, 그게 이제 그가 랩터 22, F-22 랩터 전투기하고 같이 시뮬레이션도 하고 훈련도 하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실제로 그 무인 전투기하고 사람이 하는 유인 전투기하고 시뮬레이션으로 전투를 했는데 30대 빵으로 무인 전투기가 승리를 한다는 거죠.
어. 음. 어. 음. 와.
아까 말한 그때 그 말을 듣고 저는 이해를 좀 잘 못했었, 이해가 잘 안 갔었거든요.
음. 네.
근데 요번에 그 탑건의 영화 보고 그 전투 조종사 출신인 기장들하고 인터뷰한 그걸 보고, 아, 인간은 가속도를 견디는데 한계가 있구나.
아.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로봇은, 무인기는 그게 없는 거예요. 그 경쟁 상대가 안 되는 거야.
아. 음.
예. 그러면 그렇게 되면 전투기가 미사일도 따돌릴 수 있는 거죠.
야.
속도로도. 뭐 그래서 그 관련 드론기가 시간이 지나면, 더군다나 요번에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무인기가 대세가 될 것 같고, 앞으로 이제 미래 되면 다 공중 통제기나 지상에 있는데 전투 조종사들이 앉아서 전자오락처럼 이렇게 그렇게 공중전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음. 예. 아. 그러니까 그게 크라토스라는 상장된 기업이 있다는 거죠?
예, 크라토스 Defense and Security Solution.
아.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그 종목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대표님, 그 지금 되게 흥미로운 기업들 그리고 전망 있는 기업들을 언급해 주셨는데 불과 한 6개월 전만 해도 이 반도체, 특히 엔비디아 있잖아요. 그것도 거의 테슬라급이었잖아요.
예.
<laughs> 진짜 한 10% 15%만 빠진다면 다 산다고 했는데 지금 50% 빠졌는데도 안 사잖아요. 엔비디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그 수익 난 거에, 그래서 책에 요번에 그 워렌 버핏을 꿈꾸며 주식투자 실전편에 그 엔비디아 수익 난 것도 설명된 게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엔비디아 150%.
그건 이제 2021년 1월 말쯤에 제가 추천드렸어요.
네.
그 당시에 막 그 메타버스가 막 난리 나고 로블록스가 막 엄청 시장에 막 난리 치던 그런 시기였어요.
음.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주가 뭐가 있을까를 하고 집중적으로 연구를 했는데 그때 딱 제가 메타버스 가장 대장주를 찍은 게 엔비디아였어요.
음. 네.
왜냐면 메타버스는 가상세계잖아요.
음.
가상현실.
음.
가상현실, 증강현실을 일반화시키고 구현을 하려면 엔비디아의 GPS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음. 음.
GPU가.
GPU. 음.
GPU가 반드시 필요해서, 야, 엔비디아는 시간이 지날수록 이 문명이 발전하고 메타버스가 확장되고 메타버스 외에도 드론이 뭐 하든 뭐 로봇이 되든 뭐든 간에 엔비디아의 그 AI 반도체 뭐 이것은 무궁무진하다 이런 생각 때문에 엔비디아를 강력 추천해서 그 당시에 막 급등을 해서 한 150% 정도 수익이 났었는데요.
음.
그리고 지금 많이 떨어졌잖아요.
음.
근데 많이 떨어졌는데 제가 앞으로 10년 안에 엔비디아는 애플을 능가할 것이다.
음. <gasps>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저는요.
그게 언제 생각 바뀌신 거예요?
아니 지금 계속요. 그전부터.
그러세요?
왜 그러냐면 애플은 지금부터 10년까지 올라봐야 많이 오른 상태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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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정말 많이 오르면 한 수급으로 오른다면 한 100% 오를 가능성이 있겠지만 엔비디아는 전 세계적으로 전 업종으로 인공지능, 로봇, 가상세계, 메타버스, 뭐 모든 항공, 우주항공, 뭐 모든 면에 AI 그 반도체가 반드시 필수로 들어가는 거니까 엔비디아의 그 매출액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되고 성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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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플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애플은 어느 정도 성장의 한계에 다다랐다는 거지.
애플카 이런 게 되면은 올라가지 않을까요?
근데 문제는 이제 그 테슬라가 조만간에 그 무인 그 자율자동차 뭐 택시, 그 테슬라 택시 한다고 하잖아요.
음. 어. 아. 어. 네. 그럼 애플과 테슬라의 그 전기차 경쟁에서 테슬라가 우위가 있다.
예, 그건 예, 당연하죠.
아, 당연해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아까 메커니즘을 설명했잖아요.
어. <laughs> 네. 어.
애플카 보통 하나만 보잖아.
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 애플도 그것도
도조 2 슈퍼컴퓨터와 스타링크하고 같이 맞물려 있다는 거죠.
음. 네.
자율자동차 능력하고.
음.
그러니까 당연히 테슬라가 때문에 후발업체가 돼버리는 거죠.
음.
애플카가.
아, 애플조차도.
예, 후발업체가 되는 거죠.
아.
예.
아.
그래서 그건 예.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 테슬라랑 애플 두 비교해 봤을 때 시가총액이 2배 좀 넘게 차이가 나는데 테슬라가 애플을 이길 것이다. 근데 지금 대표님께서는 엔비디아가 애플을 이길 것이다 얘기하셨잖아요.
아, 테슬라는 당연한 거고요.
어.
지금 테슬라 빼놓고 지금 엔비디아가 애플을 능가할 거라고 얘기한 거고, 아니 지금 예를 들면 애플은 많이 올랐잖아요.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어. 네.
근데 애플이 지금 새로운 게 뭐가 있어요?
어.
없다니까요.
네.
옛날 아이폰 팔아먹던 거에다가 거기 그 쇼핑몰?
음.
플랫폼? 뭐 이거밖에 없다고요.
음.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가 없는 애플은 상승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지.
음.
현상 유지는 얼마든지 가능할지 모르지만 새로운 획기적인 천재가 나오기 전에는 그게 추가 상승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음. 네.
근데 테슬라는 지금 일론 머스크가 살아있잖아요.
음.
새로운 창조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경쟁 상대가 안 되죠. 테슬라하고 애플하고는. 지금은 아닐지언정 10년이 지나면 당연히 뭐 압도적으로 시총은 초과될 걸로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엔비디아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로봇, 인공지능, 우주항공, 자율정차, 메타버스 뭐 이런 거, 암호화폐, 블록체인 암호화폐까지 이 모든 것들로 인해서 엔비디아는 당연히 크게 성장할 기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메타버스, 암호화폐 뭐 이런 쪽 다. 음. 그러면 만약에 5천만 원이 있으면 엔비디아와 테슬라 투자한다. 뭐 어떤 비중으로 투자하시겠어요?
만약에 1억 원이 있다. 이걸 가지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겠냐.
음. 음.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는 저는 이제 최소한 5천만 원 이상은 달러로 바꿔서 미국 주식을 사라고 권하고 싶어요.
어.
미국 주식은 당연히 뭐 테슬라, 엔비디아 뭐 이런 게 되겠죠. 이제 버진 갤럭틱은 좀 소액으로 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뭐 당연히 그렇게 될 거고, 나머지 이제 5천만 원 갖고는 우리나라 주식을 좀 나눠서 해야 되겠죠.
음.
저는 이제 한 종목에 몰빵하는 걸 권하지 않아요.
음.
왜 그러냐면 그거는 이제 그 리스크 관리 뭐 이런 차원에서 종목을 한 종목당 비중 10% 이내로 10종목 정도 쪼개서 트레이딩 위주로 접근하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아. 음.
한동안 이제 중소형주가 강세가, 코스피가 강세를 못 보인다면, 코스닥의 중소형주가 강세를 보인다면 테마주가 여러 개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어요. 올 나머지 12월까지 뭐 그 투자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어떤 종목을 사면 좋으냐, 이건 좀 국내 주식은 조금 말씀드리기 어렵고요.
음.
왜 그러냐면 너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어렵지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고. 네. 테슬라와 엔비디아 중에는 어느 쪽이 좀 더 비중을 둘 다?
네. 둘 다 사야죠. 사람들이 꼭 몰빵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잖아, 그죠?
<laughs> 아니, 대표님 뭘 더 좋아하시나 너무 두 개 다 오늘 정보가 너무 새롭고 흥미롭고 다 인상 깊어서 아, 둘 중에 또 뭘 더 좋아하실까 궁금해서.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는 욕심에 더 많이 갈 종목에 사고 싶은데 이제 여기서 오해하는 게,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제가 점쟁이가 아닙니다.
음, 네. 그렇죠. 어, 음,
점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게 1등 할지는 알 수가 없죠.
음,
뭐 당연히 뭐 저는 테슬라를 더 좋게 보기는 해요. 사실은 좋게 보기는 하는데 그래도 투자를 한다면 뭐 반반씩 아니면 3대2, 테슬라 3, 엔비디아 2 뭐 이런 식으로 적절히 안분을 했으면 좋겠고요.
네. 음, 네. 엔비디아 이,
한 종목에 몰빵은 권하지 않습니다.
음,
예상과 다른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 포트폴리오에 삼성전자는 없네요. 우리나라 1등 기업.
삼성전자를 대박내는 타이밍은 언제냐면 우리나라가 이제 MSCI 선진국 지수에 포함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어, 음. 네.
MSCI 선진국 지수에 편입을 된다는 건 어떤 얘기가 있냐면은 우리가 지금 이머징 마켓 지수에 포함되어 있는데 MSCI 선진국 지수에 포함된다면 우리나라 주식 비중이 MSCI 거기서 우리나라 한국 그 비중이 0.9%인가에서 3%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음. 오, 그렇구나.
3%로 늘어난다는 건 전 세계 아까 말한 패시브 펀드 자금들이 우리나라 주식을 왕창 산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나라 거기 코스피는 단기간에 5천도 갈 수 있어요.
아, 올라가겠네요, 무조건.
그때는 무조건 제가 우리 수강생들한테 이 예를 들면서 그 설명했어요.
<laughs> 네. 음.
만약에 우리나라가 MSCI 선진 주식에 편입된다면 집 팔아서 삼성전자 사야 된다 그랬어.
음. 아.
외국인이 제일 먼저 뭘 산다 그랬어요?
삼성전자.
유동성 높은 종목.
음.
그때면 삼성전자가 2배, 3배 가지 말란 법이 없죠.
네.
근데 이거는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죠. MSCI 편입만 되면 급등할 거니까.
음. 음.
예. 그래서 이건 이해만 하면 쉬워요, 이게. 이해를 못하면 너무 막연해.
음.
그냥 실적만 보고 얘기하는데 왜 실적이 사상 최대인데 왜 안 가?
음.
뭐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이런 것들 이해하면 주식 투자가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학원에서는 이제 그런 거 위주로 기법도 당연히 배우지만 기법보다 더 중요한 게 이런 이해, 저변에 깔려야지 주식 투자 성공률이 월등히 높아지는 거죠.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테슬라가 S&P500에 편입될 때처럼 우리나라가 MSCI 선진국 지수에 포함되는 순간 그때를 이렇게 또 평행해서 생각해 보면 되겠네요.
예. 그렇죠. 그때는 뭐 삼성전자 몰빵, 집 팔아서 사야죠.
음. 아, 네. <laughs> 그때가 집을 팔 때다. 아, 네. 아유, 대표님 오늘 정말 이렇게 한국 주식과 미국 주식 그 대내외를 넘나들면서 너무 흥미로운 이야기들 많이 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시청자분들께서 피와 살과 돈까지 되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끝으로 좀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이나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 있다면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저는 이제 학원 원장이잖아요. 워렌증권에듀 학원 원장인데 뭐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에 워렌증권에듀나 김영웅 원장 치면 뭐 기사도 뜨고 뭐 방송도 뜨고 뭐 블로그도 뜨고 뭐 그래요. 어쨌든 제가 이걸 한 이유는 뭐냐면 주식 투자는 무대포로 하지 말고 반드시 배워서 해야 한다는 붐을 일으키고 싶은 게 제 목표예요.
음. 네.
그래서 주식을 먼저 꼭 배워서 하라고 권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주식시장이 조금 어려운데 이럴 때 사실 공부를 해야 돼요.
음.
근데 많은 투자자들이 이럴 때 주식시장을 떠나요.
음. 음.
그리고 많이 오른 뒤에 되돌아와.
그렇죠.
아니죠.
음.
지금 떠나가면 안 됩니다. 지금은 주식시장에 남아있을 때 해야 돼요.
음.
주식 투자할 때가 뭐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을 떠날 때가 투자할 때요.
네.
지금이 떠날 때라기보다는 상승장을 준비해야 될 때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면에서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워렌 버핏을 꿈꾸며의 저자이신 김영웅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유익한 인사이트 많이 나눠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